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불뱀을 보내가지고 심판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놋뱀을 장대에 매달아 높이 세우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 말합니까? 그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낫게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에 있고, 그 다음 16절에 우리가 외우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했는데, 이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14절 15절의 내용을 보면 불뱀을 높이 달았죠. 그죠? 장대에 높이 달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희생의 사랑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왔는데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치려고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그죠? 자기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직접 오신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대해서 가르쳐야 되겠죠. 여러 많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가르쳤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누가복음 15장에 나옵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 넘겨보겠습니다. 좀 앞으로 가야 되겠죠. 로마서에서 사도행전 지나서 요한복음 지나서 앞쪽으로 갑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 원래 이 이야기는요, 11절부터 15장 11절부터 이야기되는 이 탕자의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흔히 우리가 탕자의 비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표현은 맞지 않습니다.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의 비유라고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탕자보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것을 강조하지만 이 본문을 찬찬히 읽으면 그 돌아온 그 탕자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이